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푸조5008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 10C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푸조 5008에 지금 배터리에서 바로 그 ANS 휴즈를 연결을 했고요. 만약에 일어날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ANS, 에코파워팩에서 제공하는 ANS 휴즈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작업을 해드렸고, 처음부터 끝까지 테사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잡소리가 나지 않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안에 한번 가보시죠. 자, 밑에 보시면 카바가 있으시죠? 이 카바가 이제 지금 조립 전이고요. 이제 회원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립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푸조 5008 같은 경우에 요쪽 라인을 전체를 다 탈거를 해서, 탈거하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탈거를 해서 에코파워팩을 여기다가 삽입을 해드렸습니다. 배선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테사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잡소리가 나지 않도록 작업을 했고요. 저희 선인지 순정선인지 모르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았습니다. 자, 에코파워팩은 12V 입력이 들어왔을 때 14.7V 15A로 충전해주는 차저, 즉 220W 차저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30분만 운행하셔도 100% 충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2000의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5년에서 7년 정도 수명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AS 기간은 1년이고 1년이 지나면 유상 AS가 됩니다. 자, 그리고 현대해상 550 배상물 책임보험과 그리고 한국 인증인 KC 인증, 그리고 자동차 내성 인증인 KN41 인증, 그리고 유럽 인증인 FCC 인증과 또 미국 인증인, 유럽 인증인 CE 인증과 미국 인증인 FCC 인증까지 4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트렁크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100% 트렁크 공간도 쓰실 수 있고, 뭐 다른 공간까지도 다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카바만 닫게 되면 이제 전혀 보조 배터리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게 되고요. 자, 위에 보시면 자, 아이나비 퀀텀이랑 조인을 해드렸고요. 저희 거는 320mAh 기준 지금 30시간 동안 구동을 할 수 있지만, 퀀텀 같은 경우에는 400mAh가 좀 넘기 때문에 30시간까지는 안 가고 한 25시간, 20시간에서 25시간 정도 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에코파워팩에서 계속해서 작업 후기가 이제 올라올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